오늘 낮 최고 기온이 삼십사 도를 훌쩍 넘겨 폭염주의보가 내린 가운데 시민들은 다시 찾아온 무더위를 피하기에 바빴습니다. 울산 연안에 출몰하는 해파리의 구십 퍼센트가량이 독성이 강한 것으로 나타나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죽음의 강에서 생명의 강으로 되살아난 태화강이 일본에서도 강살리기의 모범 사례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남구 장생포 주민들이 고래 포획을 금지하는 법률 개정을 막기 위한 활동을 펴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팔월 십팔일 토요일 ubc 프라임 뉴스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 많이 더우셨죠? 오늘 울산지방 낮 최고 기온은 삼십사 점 칠 도를 기록하며 십일 일 만에 또다시 폭염주의보가 발효됐습니다. 다시 찾아온 무더위 속에서도 할아버지 할머니들은 봉사단의 도움을 받아 모처럼 바닷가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정환 기자가 보도합니다.
모처럼 나선 할아버지 할머니의 바다 나들이. 시원한 바닷물에 발을 담그자 여름의 무더위는 온데간데 없이 사라집니다. 울산 양로원의 할아버지와 할머니들은 ubc 봉사회와 에스오일 봉사단과 함께 진하해수욕장을 찾아 반짝 피서를 즐겼습니다.
발에 물 담그기 좋아요. 내년에도 또 합시다. <laughs>
바다도 너무 좋고 할머니들이 너무 멋쟁이셔가지고 오늘 또 놀러 오신다고 손톱도 이렇게 다 하고 오셨어요. 그래가지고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너무 좋았다.
너무 좋으세요?
예?
다시 찾아온 무더위를 피하기에는 시원한 박물관이 제격입니다. 특히 오늘은 울산 박물관에서 토요음악회 한여름의 세레나데까지 열려 관람객들은 박물관 관람과 함께 울산시립예술단의 아름다운 선율도 감상하는 일석이조의 즐거움을 누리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시원한 곳에서 조용한 좋은 음악을 들으니까 일석이조죠. 예, 그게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마치 한여름이 다시 찾아온 듯한 무더위 속에 오늘 낮 최고기온은 삼십사 점 칠 도를 기록했습니다. 이에 따라 울산 지방에는 지난 칠 일 이후 십일 일 만에 또다시 폭염주의보가 발효됐습니다. 삼십 도를 웃도는 무더위는 당분간 계속되다가 수요일쯤 비가 내리면서 한풀 꺾일 것으로 울산 기상대는 예보했습니다. ubc 뉴스 이정환입니다.
울산 연안에 출몰하는 해파리의 구십 퍼센트가량이 강독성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립수산과학원이 지난 십 일부터 십육 일까지 울산 연안 해파리를 조사한 결과 팔십팔 점 구 퍼센트가 강한 독성을 지닌 노무라 잎깃 해파리였으며 독성이 약한 보름달물 해파리는 십일 점 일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해파리 대책반은 최근 폭염이 한풀 꺾이면서 해파리 수가 많이 줄었지만 강독성 해파리의 비율은 전국 상위권에 속한다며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피서철을 맞아 동구 일산해수욕장 인근 주민들이 야간 소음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주민들은 백사장에서 새벽 두 시까지 노랫소리가 스피커를 통해 나오면서 잠을 잘 수가 없다며 구청에 민원을 제기했지만 해결되지 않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대해 동구청은 주민 불편 해소를 위해 해당 시설에 다시 한번 주의를 주겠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번 주 뉴스매거진 울산에는 오동호 울산시 행정부시장이 출연해 내년 국비 확보 방안과 자전거 이용 활성화 등 각종 정책을 소개합니다. 또 직권남용 혐의로 기소된 윤종오 북구청장의 재판과 현대자동차 노사관계를 바라보는 시민 여론조사 결과도 분석합니다. 선우석 기자입니다.
자전거 업무는 원래 지방자치단체의 업무입니다.
이번 주 송장습의 파워토크에는 오동호 울산시 행정부시장이 출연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 이제 법률을 개정을 해서 국가 단위의 에, 일단은 말씀드린 대로 이제 세계 알프스를 이제 세계적인 산악관광의 메카로 별로 어, 순회하면서 협의회를 이제 개최.
부임 일 년 구 개월을 맞은 오 부시장은 국비 확보는 전쟁이라며 내년도 국비 신청액 일조 칠천이백억 원 확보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중앙행정은 논리가 서지 않으면은 설득을 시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사업에 대해서 확실한 필요성, 논리를 먼저 무장을 해서 우리 중앙부처를 설득을 해야 되겠다 하는 것이 이제 첫 번째고.
지방행정정책 전문가인 오 부시장은 울산형 창도도시 추진계획과 도시문제 해결 수단인 자전거 활성화 정책, 그리고 영남 알프스 세계화 계획 등도 자세히 밝혔습니다.
얘기한 때문으로 보이는데 어떻습니까?
한 주간의 뉴스를 정리하는 뉴스 따라잡기에서는 직권남용 혐의로 기소된 윤종오 북구청장의 첫 공판 결과를 통한 앞으로의 상황을 전망해봅니다.
네, 그렇습니다. 현대차 노사가.
뭐 저는 당당합니다. 여러분들이 지지해 주시고 엄호해 주시고 또 다른 일도 아니고 골목경제 살리고 시장경제 살리고 전통시장 살리고 서민경제 살리자는 구청장의 고뇌의 결단이었습니다.
또 사 년 만에 다시 파업에 나선 현대자동차 노사관계를 바라보는 시민 여론조사 결과도 심층 분석합니다. 사람과 정보, 뉴스가 있는 시사보도 프로그램 뉴스 매거진 울산은 내일 오전 일곱 시 이십 분부터 방송됩니다. ubc 뉴스 선우석입니다.
새누리당 대선 후보 선출을 위한 지역 현장 투표가 울산에서도 내일 오전 여섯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다섯 개 구군청에서 실시됩니다. 새누리당의 대선 후보 선출 울산 선거인단은 모두 사천사백여 명입니다. 새누리당은 모레 서울에서 전당대회를 열고 울산 등 전국의 지역 현장 투표 결과와 여론조사 결과를 합산해 십팔 대 대통령 선거 후보를 최종 확정할 예정입니다. 남구 장생포 주민들이 고래포획을 금지하는 법률 개정을 막기 위한 활동을 펴고 있습니다. 주민들은 오늘 김기현 의원 사무실을 방문해 최근 민주통합당 의원들이 고래포, 고래포획은 물론 전시와 유통까지 금지하려 한다며 이는 교육 목적의 돌고래 수족관을 없애는 것은 물론 해양 주권을 포기하는 행위라고 주장했습니다. 이들은 지난 십삼 일 민주통합당 울산시당 앞에서 시위를 한 뒤 민주당 중앙당에 항의 서한을 보내기도 했습니다.
죽음의 강에서 생명의 강으로 되살아난 태화강이 일본에서도 강 살리기의 모범 사례로 꼽히고 있습니다. 일본 니가타시 치우센강을 살리기 위해 일본 시민단체가 태화강 보전회와 교류에 나섰습니다. 윤주웅 기자가 보도합니다.
울산에 태화강이 있다면 일본 니가타시엔 추센강이 있습니다. 추센강은 일본에서 워스트 파이브에 꼽힐 정도로 오염이 심한 강이었습니다. 꾸준한 환경 개선 노력으로 나아졌다고는 하지만 아직도 갈 길이 멉니다. 일본 시민단체가 추센강을 되살리기 위해 태화강 보존회와 손을 잡았습니다.
テファ川ではじゅうねんぐらいで急速に水質が良くなって、今子どもが遊べる状態になっていると、本当にそれは羨ましいですね。
태화강 보존회는 태화강을 살리기 위한 시민과 행정의 십 년에 걸친 노력을 설명했습니다.
하천은 모든 시민들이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그 관심 갖는 중에서 또 일반 시민들이 정화 활동하고 아, 즐기고 해야 됩니다. 제가 오면서 이렇게 쓰레기를 주었습니다.
시노다 시장도 태화강을 모델로 행정과 시민이 힘을 모아 추센강을 살리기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ぱり行政とエヌピーオーが力を合わせてここまでできるんだというあの非常に素晴らしい例だと思いますので。
내년에는 니가타 방문단이 울산을 찾아 생명의 강으로 되살아난 태화강을 직접 둘러볼 계획입니다. ubc 뉴스 윤종입니다.
국제유가가 오르면서 울산 지역 주유소의 평균 휘발유 가격도 사 주 연속 오름세를 이어갔습니다. 유가정보 사이트 오피넷에 따르면 이번 주 울산 지역 주유소 평균 휘발유 가격은 리터당 천구백오십팔 점 구팔 원으로 지난주보다 이십 점 사이 원 올랐습니다. 차량용 경우도 십사 점 칠오 원 오른 리터당 천칠백칠십사 점 영육 원으로 오 주 연속 오름세를 보였습니다. 남구청은 오늘 문수경기장에서 K리그 울산현대와 인천에프씨와의 경기를 앞두고 주민화합을 위한 남구데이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오늘 행사에서는 거리음악회와 인기가수 박상철 정수라의 축하 공연, 그리고 경품 추첨 등 다양한 이벤트가 이어졌습니다. 한편 남구데이 행사에 이어 시작된 울산현대와 인천에프씨와의 경기는 현재 후반전이 진행되고 있는 가운데 울산이 인천에 일 대 영으로 지고 있습니다. ubc울산방송의 시사기획 인사이드 전원공급 중단 사태 침묵의 원전이 한국 와이더블유씨에이가 뽑은 좋은 티비 프로그램상을 수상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고리 일 호기 전원공급 중단을 한 달 넘게 은폐한 한국수력원자력의 구조적인 문제를 짚고 투명한 공개가 필요하다는 점을 보도해 평화부문 수상작으로 선정됐습니다.
북구청이 국비와 시비 지원에 관계없이 자체적으로 마을기업을 육성하기로 했습니다. 북구청은 북구 지역 제오 호 마을기업의 힐링 공동체 난대로 결대로를 선정하고 장애인용 원목 가구 생산과 학교폭력 예방사업 등에 오천만 원의 구비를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현재 울산에는 열여섯 개 마을기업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끝으로 날씨입니다. 내일 울산지방 고기압 가장자리에 들어 구름 많겠고 대기 불안정으로 소나기가 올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울산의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이십사 도, 낮 최고 기온은 삼십사 도로 오늘과 비슷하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영 점 오에서 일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 다음은 주간 날씨입니다. 기압골의 영향으로 이십이 일부터 이십사 일까지는 비가 오겠고 그 밖의 날은 구름 많겠습니다. 기온은 평년과 비슷하겠고 강수량은 평년보다 많겠습니다.
면도기나.